저는 내일 또 인천 비행을 가지요. 내 기분을 지금 당장 표현해 줄 수 있는 건 댄스. 몇 시지? 지금은 여섯 시에요. 오후 여섯 시. Reporting 시간이 열한 시 이십오 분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조금이라도 안 자면은 저는 도대체 몇 시간을 깨있는 거지 그러면? 적어도 스물여섯 시간을 깨있는 상태로 내일 퇴근까지 그렇게 있어야 된단 말이죠. 왜냐면 그러지 않기 위해선 지금 자야 되는데 자고 싶지가 않아 별로. 큰일이다. 소리를 들어보니 밖에서 제 룸메가 <laughs> 또 마카롱 공장을 돌리고 있는가 보군요. <laughs>
어, 저 조금 먹어보고 괜찮으면은 이거 먹어요.
어따수. 음.
먹을래요? 잼, 잼 찍어 먹어요, 잼. 그냥 먹어도 돼요.
<laughs> 이건 또 언제 샀어요?
이거 있었어요. 이거, 이거 한 팔 개월 전에.
<laughs> 마카롱 굽는 줄 알았더니.
살구 블루베리.
음.
뭐, 아니면 잼 안 발라도 되고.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올려, 올려.
<laughs> 목소리가 들어간 게 상관없어요?
상관없어, 상관없어.
이쁘게도 구웠네.
지금 할머니 같은 모습 얼굴만 안 나와.
<laughs> 준비가 끝났습니다. 인천비행, 인천비행, 인천비행. 밖에 룸메가 있어서 많이 까불지는 못해요. 오늘은 갖고 올 택배가 좀 많아요. 제 거랑 친구 거랑 룸메 거랑. 신나게 가보겠습니다. 택배 받으러 한국 가기. 확실히 어플을 좀 줄이니까 아, 예전 같지 않은데? 한번 어플 써볼까요? 이 정도. 얼굴형만 했어요. 얼굴형만. 아, 역시 살을 빼야 되나 봐 진짜. 살을 뺀다고 해서 이 얼굴형이 나올까 싶긴 하지만 <laughs> 하니까 훨씬 아유 꼴이 보기가 좋네 아주. 그럼 가보겠습니다.
<laughs> 가로로 들었다고요, 은근.
어. <laughs> 준비돼 있다.
어, 근데 왜 이렇게 확대돼 있지, 이거?
다녀올게요. 그러면 안 되는데?
<laughs> 가요, 언니.
<laughs> 확대되면 안 되는데? 필터 안 꼈을 거 아니야?
제가 뭐, 아니, 일 번 가요.
필터 꼈어요? 안 꼈어. 그봐.
아니, 마스크 꼈으니까 뭐.
아, 아, 눈 차이가. 다녀올게요. 나도 오늘은 A로 가야지. 빠이빠이.
또 와요.
아, 신경 쓰. 이쁘게 걸어야지. 케미콜. 갈게.
브리핑 기다리는데 너무 졸립다. 지금부터 정신력 싸움이다 라고 얘기하는 중.
현재 저희 비행기는 서울 인천으로 하강을 시작하였습니다. 착륙 준비를 위해 모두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 갖고 계신 짐은 머리 위 선반이나 앞 좌석 아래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손님 여러분들을 모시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이었습니다. 가시는 목적지까지 잊으신 물건 없이 안녕히 가십시오.
Let's go. 다라다 다라라라라라 다라라라 따라따라라. 저희 호텔이 바뀌었거든요. 삼월부터. 꽤 괜찮은데요? 오, 파이브 스타라고 하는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view는 그냥, 그냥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호텔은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요. 가란 택배. 오자마자 택배 제 이름 부르시면서 바로 가지고 오시더라고요. 제가 물어보기도 전에. 감동 서비스. 근데 이 중에서 제 거는 저 위에 쬐까만 거 세 개. 나머지 두 개는 친구들 거. <laughs> 장난하니? <laughs> 조금이라며. 그러면 한번 개봉을 해볼까요? 아, 하나밖에 안 시켰는데 왜 이렇게 커 이거는? 자, 시작해보겠습니다. 시드물에서 샀고요. 와, 과대포장의 현장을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있는데 이렇게. 와우. 자. 어. 난 이런 편지가 너무 좋아. 글씨체 정말 최고다. <laughs> 제가 산 건 이 조그만 거 하나요. 요거 손바닥만한 거. 이지에프 여드름 흉터 없애려고 샀어요. 그리고 요거는 제가 선택한 그 뭐라고 해야지?
어머나, 이거 세 개밖에 제가 선택, 세, 네 개인가? 세 개인가 네 개밖에 없, 신청을 안 하는 거거든요. 와, 여기 혜자다 완전. 여기 뭐 손소독제, 티슈, 이건 또 뭐야? 아, 이렇게 네 개, 이렇게 네 개를 신청할 수 있어요, 샘플을. 근데 손소독제, 티슈, 쌀겨 비누, 심지어 마스크팩 다섯 장이나. 와, 진짜 혜자다. 과대포장 욕해서 미안합니다. 됐고, 생각보다 너무 쬐깐한데? 너무 쬐깐. 제가 새로운 취미를 만들었어요. 할 일이 없어서. 이제 열흘간 또 휴가거든요. 이걸로 가방을 뜨려고 샀어요. 이걸로 될까? 너무 적은데? 원래 하나나 두 개 정도만 사려고 하다가 하나 그냥 뭐 많으면 좋으니까 해서 하나, 하나 더 샀거든요? 생각보다 괜찮은 건가? 모르겠네. 제 거는 바지까지. 스키니진을 찾기가 정말 어려워요. 특히나 외국에서는 다들 어쩜 그렇게 다리가 긴지 무슨 바지를 입었다 하면 이 정도가 남는 거예요. 미쳐 진짜. 그래서 진짜 일 년 동안 바지를 아부다비에서 찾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걸 시켰죠. 이것도 근데 크게 고민한 게 아니라 어디서 시켰냐면 네이버 검색하면은 맨 처음 뜨는 거 있죠. 맨 처음에 뜨는 그건데 또 후기도 나쁘지 않아서 산 거. 그리고 요게 좋은 게 여름 바지예요. 가볍대요. 근데 아부다비는 여름도, 아, 겨울도 덥기 때문에, 아, 춥기 때문에, 아, 덥기 때문에. 와라? 아, 이거는, 아, 뗄 수 있구나. 아, 이거 같이 있었으면 좀 창피할 뻔했어. 어? 작아 보이는데? 목에 한번. 아, 가까스로. 가까스로 들어갈 것 같아요. 아, 뭐, 반품은 안 할 것 같아요. 반품은 안 할 것 같아요. 귀찮으니까. 와, 이거 로고를 되게 근데 천으로 해주시네. 대박이다. 엄청나게 공들이셨네. 반품 안 한다. 가위가, 가위가 필요한 건데. 포기. 이거 이름이 마이너스 오 킬로그램 진. 과연 그래 보이는지. 아, 길이도 딱 보니까 그냥 딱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산 거는 그래서 이렇게 끝! 끝, 끝. 그리고 이제 친구들 거 넣어야 되니까 친구들 거 뜯어서 가겠습니다. 이거는 동기 거고요. 왜 이렇게 무거워? 무거워 심지어?
치지오겔. 와, 어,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 뭔 놈의 아이라이너를. 또 아이라이너. 와, 아이라이너만 몇 개야. 그리고 이거는 아이섀도우 같고, 페리페라 틴트. 또 틴트. 와라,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 얘 무슨 아이라이너만 몇 개를 산 거야. 그리고 soothing 토너. 된 것 같아. 와, 진짜 많이 샀다, 아이라이너를. 이렇게 담아서 잘 가면은 될 것 같아요. 이제 룸메 거. 포장이 너무 어려운데? 박스 안 내려. 아, 요렇게. 간단하네요. 요렇게만 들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아, 이게 룸메 거. 와라, 콜라도 주시고, 무도 주시고. 거의 삼 년 만에. 미쳤다. 으 물, 국물 좀 따를게요. 먹어볼게요. 뭐 숟가락 같은 게 없나? 역시, 역시 한국이야. 그치? 이런 게 호텔방에 있다니 대박스. 아, 잠깐, 소금이, 소금이. 아, 소금이 없네. 아, 소금 후추를 덜 달라고 했었어야 되는데 괜찮습니다. 음, 음, 지금 분식 쪽을 보고 있거든요. 분명히 저 여기 오기 전에 룸메랑 얘기를 했어요. 나 오면 무조건 김밥천국 돈가스 세트를 시킬 거라고. 라볶이랑. 아, 근데 진짜 짜증나. 식욕이, 식욕이 없어. 비비큐 치킨도 지금 다섯 조각 먹고 질렸어요. 정신 차려! 제발 정신 차려! 아, 너무 싫다. 이런 내가 너무 싫다. <gasps> 눈물을 흘리고 싶다. 개 맛있겠다. 역시나 저는 부먹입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laughs> 딱딱한 것보다 흐물거리는 게 좋아. 나이 들어서 정정, 그냥 취향이 변했습니다. 너무 맛있겠다. 너무 맛있겠다. 무엇보다 돈가스가 너무 바삭바삭한데? 음식 실력이 너무 좋으신가 보다. 푹 절여야지 전 좋거든요. 시간 뒀다 더 먹을게요.
이제 준다.
나 너 좋아해.
너무 뜬금없잖아. 친구들 앞에서 이게 다 뭐야. 감동도 없고 재미도 없고 매너도 없고.
좋아한다고.
갑자기 혼자, 혼자 급발진. <laughs> 미안합니다. 전국에 계신
야,
왜 친구들 <laughs> 창피하다고.
진짜인가 봐.
그러니까 이 새끼 진짠가 봐. 나 감정이 동룡이 안 사한다.
버스에서 우연히 마주쳤을 때.
완전 선수네 선수.
개찌질해,
어?
어우, 나 진짜 깜빡 속았네 진짜.
개찌질해. 고백을 하는 것도 아니고 한 것, 하지 않은 것도 아니야.
와, 와, 맙소사. 정팔아, 나 떨려. 나 너한테 반한 것 같아. 야, 진짜.
내가 진짜 소꿉친구는 없지만 소꿉친구가
와, 나 진짜 갑툭같이 속았어.
아휴, 야 덕선아, 나 메뉴 좀 줘.
이런다면은 아 미쳤냐 하면서.
오늘 정팔이가 쏜대.
와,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바지 어떻게 발, 발 뒤꿈치가 안 들어가게 만들었지? 다른 데 다 들어가거든요? 발 뒤꿈치. 아니, 발목을 뭐 이렇게 째어놨어. 바로 불고기 버거! 저번에 안 먹어서 어찌나 음, 입에 넣자마자 맛있네. 아! <laughs> 어, 호빵. 너무 큰데 얼굴이? <laughs> 오늘도 거울 위치 체크. 어휴, 어휴, 너무 커. 아, 어떻게 멀어질수록 더 얼굴이 커 보이지? 멀어져야 되나 보다. 얼굴 좀 가리고. 아니, 이렇게 꽉 찰 수가. 아, 가까이 가면 오히려 이렇게 되는 거고, 헉, 얼굴이 이렇게 꽉 차다니. 어머나. 오. 역시나 인천답게, 아시아답게 거울 위치가 아주 아주 제 키에 딱 맞아요. 보시면 아시겠지요? 그냥 내 키야. 근데 이거는 키 큰 사람한테는 조금 힘들 수 있다는 거. 하지만 내가 왜 키 큰 사람들의 신경을 써야 한다? <laughs> 인성. 인성. 무슨 이거 합성한 것 같아. 뒤에 배경이 막 이러니까. <laughs> 어디 막 빨려가는 것 같아. 막 씨지, 옛날 씨지. <laughs> 어, 내 투턱 어떡해. 안 그런가요? 봐봐요. 뒤에가 이래가지고. <laughs> 오늘의 마지막 음식. <laughs> 양은 반만 달라고 했는데 많이 주셨네. 중국 당면. 진짜 오랜만에 먹는 중국 당면.
음. 출근 준비성은 티아라의 섹시 러브.
내 피부는 아기처럼 민감하니까. 나의 피부 솔루션 비판텐.
이렇게 바로 안 나오네.
충전부터 먼지 비움까지 한 번에.
또 두 개나 있어 광고가.
엘지 코드제로 에이 나인 에스.
가져가세요. 다 가져가세요. 아 뭐야. 춤춰야 되는데 전화가 왜 와? 여보세요? 예, 감사합니다. 네. Wake-up call 때문에 계속하겠습니다. 다시 다시 좋은 부분 다 지나갔어. <laughs> 내가 나도 어이가 없어. 보니까 정신이 내 몸을 움직이네 지금. 어? 어, 어, 말도 안 돼. 이렇게 됐다. 그래, 이렇게 많이 안 돼. 됐어. 그리고 비행 전에 제거하는 게 국룰. 주면은 체크. 뭐 두고 간 거 없겠지? 없겠지? 아, 꼬요. 아, 창문 이거 열어놓고 가- 창문은 다 커튼 열어놓고 가야지. 어? 깨끗. Very 깨끗, very very. Oops. <laughs> 시켜 먹은 게 뭐 저렇게 많담? 이번에 좀 무서웠던 거. 아까 낮잠 자는데 또 쾅쾅쾅 이 소리가 나는 거예요. 누구도 내 문을 그렇게 호텔에서 그럴 일은 전혀 없잖아요. 가위도 눌리긴 했고 다행히 금방 풀어졌지만 좀 무서웠어요. 근데 이런 경험이 첫 번째가 아니에요. 두 번, 첫, 이, 이번이 두 번째인데 첫 번째는 맨체스터 갔을 때 거기도 진짜 오래된 호텔이었거든요. 근데 그런 소문이 있었어요, 원래. 근데 그런 소문이 있었는데 모르고 있었는데 그런 경험을 당하고 나서 이제 호텔에서 아, 나 가위 눌렸다. 이제 비행 가는데 얘기했더니 어, 거기 소문 있어. 막 이러더라고요. 어, 무서워. 그 여기 호텔도 옮긴 호텔도 조금 오래됐거든요. 오래됐다 들었거든요. 음.
아무튼 저는 준비 완. <laughs> 다시 한번 이, 오, <laughs> 깜짝이야. 이 확대되는 거울을 보여드려. 이렇게 하면 어, 너무 빨리 들어간다. <laughs>